왜 이래? 별로지 않아. 나왔어요. 날이 좋죠? 혼술 도전하러 갑니다. 제발 제발 열었어라. 제발 제발. 저 여기 하나만 보고 온 거거든요. 아, 어떡해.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네. 감사합니다. 식사 중이셨는데 괜찮으세요?
네?
식사 중이셨는데.
아니.
어우, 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머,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싱거운 거나 짜면 얘기하세요.
네.
야채 더 넣을게요.
와. 너무 맛있어요. 소스. 맛있어.
없는 이젠 너를 뒤에 두고 걸어도
와, 심각한데?
네가 했던 아픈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지금 과음하게 생겼어요.
아무리 조심해도 애써도 아무리 아는 척 밀어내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 어머머. 짠.
제가 한 10분 정도만 사라질 거예요.
뭐야? 네.
그거를 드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예, 이거 서비스 주신. 어머. 세상에. 야, 근데 와, 이거 메뉴판 없앨만 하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면 어때요? 메뉴당 15,000원을 받아도 그러려니 할 것 같은. 여러분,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랬거든요? 아니 근데 나 지금 이거 찍은 지 얼마 됐지? 벌써 또 한 병 다 먹어가잖아? 어떡해. 너무 맛있잖아.
어떡해. <laughs> 너무 맛있다. 뭐 혼술이 꽤 나쁘지 않네요. 물론 사장님이 안 계실 때나 이렇게 하지만.
술이 너무 커가지고 저 줄이고 왔어요. 다른 사람들 안 오나 이 시간에? 제가 식사하고 오실 때 오셔가지고 보통 이 시간에 안 오시는데 이랬어요. 이게 맛있으니까 데리야끼가 맛이 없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아, 나 먹방 유튜브 아닌데.
여러분 안 되겠어. 한잔 하세요. 나 이러다 취하면 안 되는데. 짠!
원래
여러분 숙주가 숙주. 와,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약간 이 고추가 두 종류가 들어가 있는데 은근히 매콤하고 수분 충전.
사장님이 저 때문에 밥을 다 못 드셔가지고.
이런 혼수 테이블에 혼술하는 사람들 많이 모이면 친구 될 수도 있겠다.
그건 아닌가?
저 혼술 처음인데 진짜 혼술 처음 하는 장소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만 먹은 거 아니야?
소스 안 찍는 게 훨씬 나아요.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은 아닌 것 같은데?
뭐가요?
처음 온 거예요?
네, 처음이에요. 저 혼자 술 먹는 것도 처음이에요.
와,
<laughs> 블로그에 혼자 술 먹으러 오셨다는 분 있었는데 그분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 되게 많이 틀려요.
<laughs> 맞아요. 옛날에 그 메뉴판 보고서 뭐 먹지 하고서 왔는데.
그거는 웬만큼 다 있는데요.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
언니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정금보다 뭐 그냥 야채.
아, 그러네.
그죠? 오리동이 별로 막 혼자 먹을 때는 좀 없는 것 같아.
거기 와서 친구들 만나면 좋지. 멤버들 있어요. 다 여자들이야. 남자들 난 남자를 싫어해. <laughs>
맥주예요? <laughs> 보통 술집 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술을 좋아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어. 원래 나 원래 장사꾼이 아니야.
<laughs> 여기 몇 시부터 하는지가 안 나왔어가지고.
단골 아주머니들은 아침 9시였다가 밤 12시에 단기 최단기 손님. 나 여기가 어떤 열어줘.
와. 아, 근데 전화번호도 없더라고요.
열어달라 해주면 열어줘.
<laughs>
아, 어딘가에 내 번호 있어. 내가 직접 가르쳐주지는 않고 없어.
네이버에 막 쳐봤는데 아무 데도 안 나와가지고.
올리면 큰일 나.
그래서 왔다가 그냥 안 열었으면 그냥 딴 데 갔다 오자 하고서 왔는데 마침 열어있길래. 원래 이렇게 일찍은 안 오시죠, 다들.
어? 바로 오더라고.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면 찝으로 다니는 거예요, 일로?
어디요?
일로 찝으로 다니나 했더니.
근데
전 소주 팝니다. <laughs> 저 자주 올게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자주 오든 안 하든 생각나면 오는 거지 뭐. 자주 온다고 해서 오는 애들 내가 못 봤어.
<laughs> 아.
뭐라 갖고 와. 이거 진짜
그럴 때 있어. 진짜 삼겹살에 쌈장, 소주 딱 그것만 먹고 싶을 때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럼 네가 사와. 그날 먹고 싶은 걸 네가 삼겹살인데 내가 언제 나갈지 모르는
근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혼자야. Alone. 아마 나 근데 이제 지금 두 병째, 이제 한 병 반 마셨으니까 한 두 병 정도 마시고 가지 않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용하는 것 같던데? 여기도 살짝.
그래야 잘 써주고 이게 스타트 방법인데 했겠지.
아, 그럼요.
내 눈에서 멀어지고 마음에서 멀어지고.
잠시만요.
같은 걸로 주세요.
아니, 생각 안 해봤어요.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여러분, 저 두 병 마셨어요, 두 병. 세 병 가야 되겠지?
안주를 하나 더 시켰는데 세 병 가야지. 네?
이 노래도 알아? 이 노래도 알아요?
비밀번호요?
아니, 이 노래.
아, 알죠?
이거 어떻게 몰라요?
아니, 내가 착각했나? 이건가? 이거가 이게 아닌가?
이 노래 모르죠. 바꿔 이거다.
뭐예요?
1, 5, 6, 7, 8, 9. 딴 거 오, 미안, 미안, 미안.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또 좋아하시는 걸로.
뭘요?
제가 또 딱 좋아하는 걸로.
내가 짱구를 좋아해요. 아, 몰라, 안 들려요.
달달하니?
몰라요, 지금.
<laughs> 서비스.
확실히 혼자 술 먹는 것보다 훨씬 나아. 요거 술장고예요?
모르겠는데?
술장고 아니에요?
몰라.
몰라요.
왜?
가요. 난 모르겠어요.
없는데? 저 열어봐도 돼요? 열어봐도 돼요?
짱구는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네.
헉, 어머.
술장구는 아니에요. 미안해요. 안 하면 미안해? 소고기를 싫어해서 소고기 바꿨어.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몰라.
이렇게 많이요? 어머, 세상에, 어머.
몰라요.
<laughs> 세상에.
우리는 몰랐어.
예, 이게, 야, 세상에. 이건 아니잖아요? 와, 진짜 이거 좀 에바잖아. 이거 아니잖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더 왔잖아요. 와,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이건 아니죠, 여러분. 이건 아니잖아요? 와, 진짜 이거 좀 에바잖아. 이거 아니잖아.
너무 맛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나 이거 진짜 못 참는, 나. 어머.
나와, 나와요.
근데 맛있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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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제가 잘못했나요?
아, 잘 상관없어. 아직 안 끓였는데 먹으니까.
맛있는데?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요.
두 개.
근데 맛있는데?
알았어. 확 끓은 다음에 먹어.
여러분 너무 끌리는 거 아닌가요? 짠!
켜지진 않아요. 보세요, 여러분. 막 켜지지는 않아요.
여러분, 짠!
끄면 그때 얘기해 주세요.
불이 가득 걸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게 해 먹어요, 이거.
<laughs> 너무 맛있겠다. 이거 두부 뭐야? 너무 뜨거운데? 짠, 여러분.
좋아.
개 뜨거운데? 오케이.
너무 맛있어, 사장님. 이러면 어떡해요? 아, 진짜. 이러면 어떡해요? 저 너무 웃기네. 너무, 너무 웃기네.
너무 웃겨. 무슨 커피처럼 타놓으셨잖아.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에바예요. 진짜 개맛있어요.
왜?
너무 맛있잖아요.
네, 미안해요. 너무 오버하지 마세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머리는
맞잖아. 짜증나네. 너무 맛있는데.
뭐 먹을까요? 어? 감자전? 감자전.
짠, 여러분. 짠.
이 세상엔 이별이 많은지
왜 이래? 개별로지 않아요? 사장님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개별로. 왜 이런데? 저 갑니다, 여러분. 안녕.